여러분들과 수업을 진행할 조수빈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나비가 되는 과정을 수업으로 준비해봤는데 먼저 앞에 있는 그림을 같이 볼까요? 이 그림은 나비가 되는 과정을 나타낸 그림인데 이 그림을 순서대로 배열해볼 수 있는 친구가 있을까요?
저요!
미미?
먼저 알이 생기고 그 다음에 저기 번데기 안에 들어가서 번데기에서 나비가 나와서 모르겠어요.
다른 친구 있을까요? 이야기해볼 수 있는 다른 친구?
저요.
은선이.
네, 먼저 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애벌레가 태어나서 애벌레가 잎사귀를 먹고 번데기가 돼서 나비가 나오는 거예요.
잘했어요. 우리 은선이 친구가 잘 이야기해줬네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나비가 되는 과정을 몸으로 표현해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은 다 같이 한번 일어나 볼까요? 먼저 움직임 익히기 활동을 해볼 거예요. 노래에 맞춰서 선생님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해보도록 해요.
네.
먼저 애벌레를 표현해볼 거예요. 애벌레는 꿈틀꿈틀 움직이죠? 꿈틀꿈틀 한번 움직여볼까요? 꿈틀꿈틀. 그리고 번데기가 옷을 벗고 나비가 되죠. 그러면은 앉았다 일어났다 한번 움직여볼까요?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그리고 아름다운 나비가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나비가 됐으니까 팔을 쭉 펴고 위아래로 흔들어 볼까요? 자, 모두 잘했어요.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표현하기 활동을 해보기 전에 선생님이랑 약속을 하나 하기로 해요. 선생님이 약속을 말하면 다 같이 따라해봐요. 첫 번째, 음악이 시작되면
첫 번째, 음악이 시작되면 동작을 시작하고 음악이 멈추면 동작도 멈춘다.
동작을 시작하고 음악이 멈추면 동작도 멈춘다. 두 번째, 옆 친구들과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두 번째, 옆 친구들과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자, 모두 지켜줄 수 있죠?
네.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알이 태어났어요. 이 알의 모습을 음악과 함께 한번 표현해 볼까요?
네.
자, 서정이 친구부터 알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이야기해볼까요?
알이 태어났으니까 아무것도 없게 숨었어요.
숨어있구나. 그럼 미미 친구는요?
저는 알이 둥글해서 저도 이렇게 쪼그려 앉았어요.
알이 둥글해서 쭈그려 앉아있었고, 그럼 은선이 친구는요?
알이 작으니까 동그랗게 말고 있었어요.
동그랗게 말고 있었구나. 그럼 광훈이 친구는요?
알이 애벌레가 되기 위해서 꿈틀거리고 있었어요.
꿈틀거리고 있었구나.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는 애벌레가 나뭇잎을 맛있게 먹는 장면을 한번 표현해 볼까요?
네.
자, 그러면은 서정이 애벌레가 있는 쪽으로 가서 맛있게 애벌레를 같이 나뭇잎을 같이 먹어볼까요? 자, 그럼 반대쪽 나뭇잎으로 가서 또 맛있게 나뭇잎을 먹어볼까요? 자, 그리고 애벌레가 이제 배가 불렀어요. 배부른 애벌레를 한번 표현해볼까요? 자, 이번에 강훈 친구부터 어떻게 표현했는지 이야기해볼까요?
애벌레가 나뭇잎을 맛있게 먹고 배가 불러서 쉬고 있었어요.
나뭇잎 먹고 쉬고 있었구나. 그럼 은선이 친구는요?
저는 손으로 입을 표현해서 나뭇잎을 먹고 배가 부르다고 배를 쓰다듬고 있었어요.
배가 부르다고 배를 쓰다듬었구나. 그럼 미미 친구는요?
저도 손으로 입을 표현해서 나뭇잎을 먹고 배가 불러서 이렇게 배를 치고 있었어요.
배를 치고 있었구나. 배가 불러서. 그럼 서정이 친구는요?
저도 이렇게 나뭇잎을 갉아먹고 배부르다고 꿈틀꿈틀거리고 있었어요.
배가 부르다고 꿈틀꿈틀했구나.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나비가 번데기 옷을 벗고 아름다운 나비가 되는 과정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이제 나비가 옷을 벗었어요. 옷을 벗고 아름다운 나비가 되어 날아보아요. 오른쪽으로도 날아보고, 오른쪽으로도 날아보고, 왼쪽으로도 날아보고, 그리고 가장 높이 날아봐요. 날 수 있는 가장 높이 날아보고, 가장 낮게도 날아봐요. 자, 그리고 이제 나비가 피곤해서 잠잘 시간이 되었어요. 이제 잠자는 나비를 한번 표현해봐요.
이제 동작을 멈추고 이제 서정이 친구부터 어떻게 표현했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나비가 되기 위해서 애벌레가 이렇게 옷을 벗고 나비가 되어서 날아가다가 나비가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들었구나. 은선이 친구는요?
저도 훨훨 날아다니다가 피곤해서 잠이 들었어요.
피곤해서 잠이 들었구나. 유미 친구는요?
저도 날다가 날개가 너무 힘들어서 날개를 접고 잠이 잤어요.
날개가 접고 잠이 들었구나. 광훈이 친구는요?
저는 꽃을 찾아 날아다니다가 못 찾아서 잤어요.
꽃을 못 찾았구나. 어떤 꽃을 못 찾았나요?
저는 진달래 꽃을 못 찾았어요.
진달래 꽃을 못 찾았구나. 자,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나비가 되는 과정을 몸으로 표현해봤어요. 모두 어땠나요?
재미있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힘든 점은 없었나요?
네.
없었구나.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과 같이 꽃잎과 나비라는 동요를 한번 배워보도록 해요.
네.
네.